잿빛 안개 폐허 오늘 여기서 사냥할 겁니다. 자, 잿빛 안개 폐허에서 나오는 것들이 좋은 게 많아요. 어, 일단 신속한 일격, 이게 컬렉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원거리 공격력 컬렉, 스킬 명중 컬렉, 뭐 이렇게 중요한 컬렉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나오는 것은 많지가 않... 또 튕겼네. 아, 왜 이렇게 튕기는 거야. 자, 아무튼 이거의 가격은 칠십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칠십 원도 좀 싼 거예요. 거의 한 백 원대 유지하더라고. 근데 지금은 좀 캐시는 분들이 많아졌는지 칠십 원까지 떨어지기는 했어요. 그리고 이것만 나오냐? 또 나옵니다. 정예 몬스터가 좋은 걸 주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특이하게 스라소니가 타오르는 마력 아키룬을 줘요. 근데 이것도 컬렉이 좋은 편입니다. 스킬 명중, 마법 공격, 마법 피해, 스킬 명중, 피해 저항 무시, 명중. 되게 좋은 컬렉이 많이 들어가서 이것도 가격이 비싸고 사실 저도 지금 하나가 없거든요. 이거 먹을 겸 하는 거야. 평균 거래 단가가 이백 원이다. 근데 이런 것들은 아마 다른 서버를 가도 가격이 꽤 비쌀 겁니다. 뭐 잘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한 다섯 시간 정도 사냥하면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요? 요즘에 너무 파템으로 실패를 많이 해서 요거에서 한번 노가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깔끔하게 다섯 시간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경험치가 완전 바닥이라서 자기가 키우는 부캐릭이 있다거나 완전 무과금인데 다이아를 벌고 싶어. 근데 사냥터 그냥 던져놓을 곳이 필요해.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한 번씩 다뤄야지. 다 핵과금은 아니니까. 아, 오늘은 좀 먹자. 그래도 하나는 먹어야지. 제가 지금 사냥하고 있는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스라소니가 세 마리가 나와서 좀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나와야 좋은 자리지 뭐. 씨. 세 마리가 나오든 백 마리가 나오든 뭔 상관이 안 나오면은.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다들 장비 맞출 거 맞췄기 때문에 슬슬 이제 컬렉에 눈을 붙일 때가 됐거든요. 아, 신성한 강타 이것도 되게 귀해요. 신성한 강타가 진짜 좋은 게 많거든요. 컬렉이 미쳤어. 봐봐. 추피, 치피, 원공, 근피, 와, 명중까지, 원피율 없는 게 없다. 이거 진짜 귀한 건데. 어, 이거는 아마 먹으면은 어느 서버를 가도 백 다이아 이상씩 할 거예요. 다이아 캐기 되게 좋지. 여기 불 들어왔는데? 잠깐만, 여기서 나올 게 그거밖에 없어. 아, 근데 그 테트리스가 있긴 하겠다. 테트리스는 아니겠지 설마? 자, 하나 둘 셋. 어? 아니 이게 왜 나와? 아, 씨, 성투사가 주는 거 나왔네. 씨. 아, 이건 싼데 이거는. 뭐 일단 그래도 녹템 아키론 하나 먹었네요. 아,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진짜로 무슨 노가다 무슨 노가다 하는데 하나도 못 먹었다고 막 욕하는 사람도 있어 지금 이제. 진짜 하나 주세요. 야, 또 왔다. 두 번째 기회. 이번에는 제발. 진짜 제발 나와라. 아니, 하나 좀 먹자. 한 시간 사십육 분. 자, 가겠습니다. 제발. 어? 아, 이것도 뭐야? 아니, 아까 그거랑 다른 거라서 또 나온 줄 알았는데, 이씨, 별의별 게 다 나오네, 진짜. 이씨. 아, 또 튕겼어. 아, 진짜 게임 그지 같네, 진짜. 이씨. 감을 잃어도 단단히 잃은 것 같아. 어떻게 할 때마다 노가다가 실패하지? 오늘 진짜 하나는 <laughs> 먹어야 될 텐데 하나도 못 먹으면 이게 진짜 명분이 없어. 이러다가 노가다 영상 이제 못 찍게 생겼다. 뭐 나와야지 사람들도 보고 따라하고 할 텐데. 하나만 줘봐 진짜. 아, 아 신, 신문관 헬멧. 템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이거, 이거 활성화됐는데? 설마 나온 거야? 오! 미친, 나왔다 드디어. 씨.
와, 드디어 먹었다. 아, 그래, 이게 좀 나와주고 해야지 게임이. 이게 게임이지. 아니, 컬렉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거 활성화돼 있어도 놀랬네. 뭐 일단 판매하면은 최소 이건 이백 다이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최저 거래가가 백 원이고 일일 최저 거래가는 이백구십 원이네. 이백구십 원에도 잘 팔린다는 거야. 스킬 명중 일 달달하게 챙겨갑니다. 드디어 하나 먹었네. 몇 시간 만에 먹은 거야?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laughs> 좀 빡세긴 한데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더 먹으면은 그래도 시간당 백 다이아는 나올 것 같아요. 아니, 파템이 나왔는데? 연합이온 휘장 파편? 아니, 파템 필요 없다고. 이거 얼마지? 와, 대박. 십오 원이야. 파템 진짜 엄청 싸졌다. 아유, 더 안 나올려나 보다. 이제 뭐 나올 게 없나? 아, 그리고 이번에 기력 회복이 또 초기화가 됐더라고요. 이게 기간제로 이 주 동안만 지속이 되는데 초기화가 돼서 이제 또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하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 주마다 하는 거 좀 무소과금들은 빡세겠다. 그래도 이게 희귀룬 여덟 개, 아홉 개? 그 정도는 갈아야 될 거야 이거. 시간 얼마 안 남아서 하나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올 것 같네요. 자, 다섯 시간 노가다 끝이 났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온 거는 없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 하나 먹어서 그나마 좀 낫기는 하네요. 근데 오늘 여기 잿빛 안개 페어 같은 경우는 추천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몹 배치가 만약에 이 고문관하고 스라소니가 동렙이라서 같이 나왔다고 하면은 어, 정예몹에서는 신속한 일격 이거 노리고 스라소니에서는 이거 노려서 좀 괜찮을 수 있었는데 어, 이게 따로따로다 보니까 이게 꽝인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이 파템이 나와도 되게 이렇게 싸고 의미가 없어서 여기 노가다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던져놓을 곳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여기다 던지셔도 되는데 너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좀 쏠쏠한 다이아를 벌기에는 어렵지 않나 싶네요. 자, 지금 오늘 먹은 게 하나죠? 녹색 아키론 하나니까 한 이백에서 삼백, 대충 이백 잡고 파템 하나 십오 다이아짜리 먹었으니까 이백십오 다이아 벌었다. 어, 그럼 시간당 사십 다이아 벌었네요. 그래도 한 시급 천 원은 되겠는데? 자, 오늘 영상 끝!